봉순.
It's night in the city, and I'm on my way back home.
안녕하세요, 로텐션입니다.
코가 되게 하찮아, 몸뚱이에 비해서.
특별한 일 없이 11월이 되었다. 등치는 크지만 건포도만한 코를 가진 봉식이는 유난히 제이를 좋아한다.
어, 봉식, 일로 와. 일로 와. 누워! 누워! 누워!
빗질 받는 것도 좋아한다.
털이 안 나오네.
참 만족스러워. 표정이 만족스러워. 정말 싫어한다.
반면 온몸으로 빗질을 거부하는 봉순이다.
봉순이는 털
얘도 털이 안 빠지네. 앉아, 앉아, 앉아. 안 그.
날이 쌀쌀해지면서 눈에 띄게 털빠짐이 줄었다.
쟤 안 좋아해.
집냥이들도 겨울을 알고 준비한다.
어디?
왜 같이 안 가지?
응?
맨날 같이 갔었는데.
그러니까.
머리 자르고 와야지.
한번 단발로 자르고 나니 조금 길어진 머리가 답답하게 느껴졌다.
머리를 3cm를 자르고 왔습니다. 이상하네. 아주 어색하네.
나도 머리 스포츠로 잘라야 되나?
아, 맞아. 언니가 그랬어. 이제 남편분보다 머리가 짧아요.
봉순 이리 와.
어릴 적 배가 고프면 언제나 엄마는 냉장고에 있는 걸로 뚝딱뚝딱 맛있는 걸 금세 만들어냈던 것 같은데 그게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이제야 안다. 50을 향해 가는 나이인데도 늘 끼니는 고민거리다.
나 혼자 먹을 거야. 그냥 알아서 먹어.
나이가 먹는다고 음식 솜씨가 저절로 생기는 건 아니었다.
근데 뭔가 좀 더 끓여야 되나? 이 국물이 왜 이러지?
근데 간은 맞던데?
미용실에서 오는 길에 김밥 두 줄을 사왔다. 제이는 시간에 맞춰 떡볶이를 조리했다.
아니, 아니.
안 싱거운데 미문의 떡볶이 국물이 너무 많네. 나
국물 떡볶이인데 뭐.
뭔가 이렇게 국물이 많지 뭔가 기분이 안 좋네. 뭐든지 이렇게 한강 되게 싫어하잖아.
빨리 먹자. 나 배고프다.
떡볶이도 뭔가 이게 국물이 자박해야 맛있는데 이게 이렇게 국물이 많으면은
근데 얘 이름이 국물 떡볶이인데 뭐.
그래도 이런 국물은 아니야. 라면 국물 같아.
아니, 오늘 날씨 좋더라. 아무튼 코스트코 가서 고기 좀 사와야 돼.
유산균 안 먹었지.
응.
오빠가 우리 윤희를 위해서 500억 유산균 보이십니까? 500억 유산균.
안 보이는데?
기본입니다. 다른 건 안 먹어도 유산균은 꼭 먹어요. 비타민C, 오메가3.
커큐민,
별걸 다 먹어.
마늘.
제이는 영양제를 사랑하고 윤은 불신한다.
아, 힘들어.
코스트코에 다녀왔다.
옷 좀 보여줘.
응? 초가산 두부. 우리 윤이가 3,600원인 줄 알고 담은 엄청 비싼 두부.
가격표가 잘못돼 있었어.
그리고 이거는 엄청 싼 6개에 10,500원.
500g짜리인가 하나에? 그런 거 같아.
그러네. 그리고 이건 우리 윤이용 커피.
아, 응급용 커피.
나 없을 때 우리 윤이 커피 마시고 싶을 때 이거 내려 먹으면 돼. 무엇에 쓰는 물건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윤이 치즈. 내가 먹고 싶어 하는 과자 아닌 윤이가 먹고 싶어 하는 과자.
<laughs> 웃기네.
나는 OS 먹고 싶었는데 OS.
갈 때마다 과자 타령. 갈비 하나 사왔지.
불고기를 집었다가 거기서 아줌마가 이거 시식시켜서 우리 윤이가 내 입에 탁 넣어줬는데 고기 질감이, 식감이라고 그러나? 식감이 막 엄청 처음 먹어보는 약간 고기 식감.
왜 이래 창피하게.
그래갖고
<laughs> 평상시에 갈비 못 먹는 거 너무 티나.
이 고기 식감이 이런 고기 식감이 있을 수 있나? 그래서 호주 청정호 LA 갈비.
아, 이제 정리하고 좀 쉬어야 되겠다. 과자 먹는 거 알고 귀신같이 우리 얌체 고양이 간다.
아, 에프킬라야 말.
제이의 향이나 맛 비유는 약간 이해하기 어려운 세상일 때가 있다.
내 취향은 아니야.
홍순이.
오돈, 오돈,
<laughs> 안 줄 거지롱.
오돈.
다 했어. 내일 먹으면 돼. 많다.
우리 윤이 머리 화이바 쓴 것 같네? 취향 말인가?
그냥 이제 나머지 뒤처리는 제가 해라. 음식물 버리고.
음식물 쓰레기 같이 버리러 갔다 오자.
지금 나 혼자 있는데.
밤이잖아, 무섭잖아. 오빠 지켜줘야지, 우리 윤이가.
아, 이게 마늘이 너무 지저분하게 들어갔어. 마늘을 넣었어. 없어가지고.
소고기 뭇국?
에라이.
소고기 뭇국 맛은 아니다, 솔직히.
갈비탕인데 소고기 뭇국 맛.
애써 시간 들여 해줄 필요가 없다.
어때, 국물도 갈비탕 맛 아니야? 소고기 뭇국 맛이라고? 솔직히 소고기 뭇국 맛은 아니다. 기도 건져내고 엄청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 짜증이 나네. 다시는 해주지 말아야지.
좀 우리 윤이가 귀찮긴 해도 엄청 깨끗하고 맛있다.
이제와 만회를 하려 해도 때는 늦었다.
너무 맛있다. 갈비탕은 이렇게 뼈를 발라갖고 냉면 그릇에 밥을 말아갖고 먹어야 맛있어. 아까 그릇이 너무 조그매갖고 내가 되게 답답했어. 맛있네.
아무리 애써봐도 가짜는 티가 난다.
고기도 실하고 당면도 많고, 응?
됐어.
밥도 많고.
아니야, 칼로 뜯어야 돼.
전날 사용하던 드라이기가 갑자기 멈췄다. 제이는 의논 없이 다이슨 에어랩을 질러버렸다. 윤을 위해서라는 명목의 소비였다.
뭐야, 얘는 또 뭐야?
드라이기 주제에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매일 사용하는 제품이라 의외로 만족도가 높다.
정체를 모르겠네.
이것은 성공적 소비라 할 수 있겠다.
아니, 이거 좋을 것 같더라고. 꽂혀있는. 손 시려.
오, 이제 거의 다 됐다, 거의 다 됐다. 좀만 힘을 내.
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꼭 손으로 해야 되지?
휴일의 끝은 노란 통닭이었다.
알겠어. 역시 쉬는 날은 맛있는 거 먹고 노는 게 짱이야.
지금 가야 돼. 빨리 갑시다. 오늘은 우리 윤이가 교토에서 우동을 엄청 맛있게 먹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 계속 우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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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동네에 굉장히 맛있는 우동집이 있다고 해서 오늘 거기 가보려고 합니다.
이곳은 우리 동네에 있는 몰이라는 우동집이다. 예전부터 가봐야지 생각했는데 예약을 해야만 갈 수 있어서 오늘은 마음먹고 방문을 했다.
후라카케 이거 먹어. 저희 이거 덴뿌라 붓카케 우동으로 2개 주세요.
사장님 혼자 운영을 하는 곳이라 한 타임에 적은 인원만 예약으로 받는 듯하다.
빰빰.
아, 똑같은 거 시켰지.
응?
똑같은 거 시켰지.
아직.
제이는 서로 다른 메뉴를 주문하고 싶어 했지만 붓카케 우동 앓이를 하고 있는 나는 내 1인분을 제이한테 뺏기지 않고 온전히 먹고 싶어 같은 메뉴로 주문했다.
진짜 쫄깃쫄깃해. 그때 그 우동이랑 비슷하네 생각하니까.
그래? 고생.
요코야마처럼 간이 슴슴하네.
응.
새우튀김이랑 맛이 없으려고.
이거 안 좋아하는.
진짜
맛있게 드세요.
내일도 예약하나?
일본 안 가도 되겠네. 우동 먹으러.
그래?
여기 오면 되겠네. 집에서 멀지도 않고. 맛있습니다. 면이 진짜 진짜 쫄깃해. 쫄깃함이 완전 달라. 이렇게 막 살아가지고 미끄덩거려가지고 이렇게 휙 빠져나가.
아이고.
미꾸라지처럼. <laughs> 우동의 맛을 알았네.
25년 가을의 예쁨도 놓치지 않고 담아본다. 한 주의 행운도 혹시 놓칠까? 제이는 이번 주도 성실하다.
어때? 오늘은 예감이 좀 괜찮나?
혹시나 하는 마음에 <laughs> 하지만 역시나 될 놈은 어디서 해도 되는데 안 될 놈은 안 돼.
저희는 이제 우리 동네 찻집, 차 맛집이라는 차 덕분에 갑니다. 얘가 예전부터 여기 엄청 가자고 막 했는데 제이가 이상하게 거절을 하더라고요. 계속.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나보고 여기 가자고 해서 갑니다.
난 블랙커피 먹어볼래.
커피?
음, 어.
따뜻한 거? 그래, 그거랑 이거 먹어보자. 오리화채.
따뜻한 분위기, 창밖 풍경도 너무 좋은 이 찻집에 왜 이제야 왔을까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다.
차 설명해드리고 이렇게 돌려서 다시 놔드릴게요. 우선 주전자는 손잡이 빼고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다치지 않게 꼭 조심해주시고, 보시면 여기 모리와차 찻잎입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리와차는 중국 복건성 고급 녹차잎에 방금 막 개화한 자스민 꽃을 켜켜이 넣어서 며칠간 뒤집고 말리고 건조시키기를 많이 반복해서 만든 차예요. 좋은 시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때? 우리 오늘 잘 들었어?
어디서 본 것은 있으니 최대한 흉내를 내본다.
근데 이렇게 설명해주고 하시니까 너무 좋다.
우아한 자스민의 향이 진하게 났다. 강하지 않지만 잔잔하고 밀도 높은 향에 마음이 차분해졌다.
저건 차를 우려서 먹으면 향도 엄청 좋구만. 갑자기 그 생각나네. 우리 태국에서 에살롱 아니야?
거기 그거 맛있었어.
에살롱 갔을 때
그게 우롱차인데 향이 엄청 좋았지. 거기서 왜 차를 안 사왔을까?
아메리카노 아니고 블랙커피를 먹어봤어.
왜? 맛있어?
매력있네. 네, 우리 집에 그 머신은 사실은 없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왜냐면
요즘에 우리 드립 되게 많이 먹잖아.
우리가 라떼 종류를 먹거나 에스프레소를 먹는 게 아니면
우리가 근데 라떼를 안 먹잖아.
살찔까봐. 우리 윤희가 나 우유 못 먹게 하니까.
제이한테 우유를 못 먹게 하는 건 제이는 우유를 되게 과하게 먹어. 성장기가 지난 성인한테는 우유를 그렇게 과하게 많이 섭취하는 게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못 먹게 하는 거지. 하면은 그냥 없어져. 이렇게 먹을 필요가 있나 굳이. 성장할 것도 아닌데. 뭔가 몸이 깨끗해지는 느낌이야. 배 지나간다.
배터리가 나가고 우리가 엄청 수다 떨었던 영상이 다 날아가. 다시 하겠습니다.
뭘 다시 해.
기린 과자 맛이네. 미니 약과. <laughs> 제이가 좋아하는 미니 약과. 저 두 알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 집 있는데 보니까 뭔가 약간 도시도시해 보이네. 되게 황당하다. <laughs>
차가 맛있어서 그런가 차랑 커피랑 같이 있으니까 커피를 안 먹게 된다. 우리 그것도 안 띄었는데. 이름에 비닐로도 안 띄는데 비닐 딱 떼고 나면 나머지 부분 누런 거 아니야? 근데 그렇게 비닐 안 떼는 게 되게 안 좋지. 이게 습기가 차서 녹이 슬거나 할 수가 있다는 거야. 꼭 비닐 같은 건 다 떼고서 사용을 해야 된대. 내가 그 영상 며칠 전에 보고서 제이한테 보내줘야지. 깜빡했다.
다 내가 알아서 합니다. 그런 생각도 오빠는 다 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차가 있어서 커피를 안 마시는 게 아니고 원래 내가 커피를 하루 종일 먹잖아. 뜨거운 커피를 내가 안 좋아해서 식어야 먹어.
커피는 뜨거운 게 제맛이지. 맛을 몰라요, 맛을.
믹스도 그래서 오빠가 미지근하게 타는 거야.
너무 너무 싫어 진짜. 나는 믹스는 식으면 아예 못 먹어.
그거 너무 빨리 먹잖아. 뜨거우면은. 뜨거우니까.
뜨거운데 왜 빨리 먹어?
어? 코 불어갖고 뜨거우니까 빨리 먹어서 없애야지.
뭔 소리야.
저 뻘에 있는 저 길은 협곡처럼 왜 생기는 거지?
챗GPT한테 물어봐.
저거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 갯골. 갯벌에 있는 골, 갯골 아니면 갯도랑. 바닷물이 들어올 때는 갯벌을 따라서 천천히 스며들고, 썰물 때는 그 물이 빠져나가면서 가장 물이 잘 흐르는 길을 따라서 갯벌을 이렇게 깎아내면서 길이 생긴다는 거야.
화분에도 계속 물을 주잖아. 물길이 생겨.
그래서 조금씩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생기는 거야. 하늘에서 보면 자연이 그린 수상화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그렇구나. 챗GPT가 있으니까 이런 게 좋긴 좋다.
바람도 사람도 아니고 물의 인내가 만들어낸 길이다. <laughs> 우리는 유튜버의 재능이 있어.
어?
<laughs> 우리는 유튜버의 재능이 있어.
있어?
있어.
진짜? 난 사람마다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어? 있을 수 있어.
있을 수 있어?
있을 수도 있어.
있을 수도 있어? 뭔가 점점 가능성이 하얀 곡선을 그리면서 떨어지는데? 왜 재능이 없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공이 너무 큰 갈등을 하고 있지. 너무 이쁘지 않지?
엄청 배고파. 엄청 배고파. 엄청 배고파.
아니, 밥 먹은 지 얼마나 됐냐고요. 벌써 이래.
밥 먹은 지 정확히 2시간 40분 지났습니다. 옛날 탕수육에 짜장면 짬뽕 말고 볶음밥 짜장면 탕수육? 옛날 탕수육 말고 옛날 탕수육, 옛날 탕수육. <laughs> 아, 되게 웃긴다.
알아.
몸이 기억하고 있는 거야. 가슴 차를 먹었으니까 빨리 짜장면을 구워라. 옛날 탕수육을 구워라.
제 소원 들어주러 갑니다.
외식만 주구장창 하는 하루야?
그러네. 집에서 밥은 안 먹고.
제가 말한 엄마한테 서비스 나. 이 밥에다가 이거 조금씩 비벼 먹어. 감사합니다.
예쁜 방향으로 색깔 예쁘게.
감사합니다.
아, 저는 그냥 짜장면으로 다 주세요.
탕수육 먹을래. 여기가 엄청 무겁구만. 봐봐, 거의 돈가스 수준이야. 이 탕수육 소스가 옛날 탕수육 소스야.
원래 만두는 탕수육 소스에 찍어 먹어야 돼. 약간 떡볶이 국물 같은 느낌인 것 같아.
사장님은 식사로 짜장 하나 짬뽕 하나를 권하셨는데 우린 둘 다 확신의 짜장파라 짜장면으로만 주문했다.
짜장면에서 되게 알 수 없는 향이 나는데 엄청 좋은 향이야.
제이가 말한 좋은 향은 얹어있던 오이향으로 추측된다.
짬뽕 하나 짜장 하나 해볼 걸 그랬나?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
한 번도 안 먹어본 음식이야.
맛보라며 옥수수죽을 내주셨다.
옥수수 맛이야.
옥수수 냄새 엄청 나. 죽인데 되게 디저트 같아. 할머니 맛. 되게 좋아하는 음식.
짜장면이 참 맛있고 사장님이 친절하셔서 기분 좋은 식사였다. 11월의 빅 이벤트는 빠질 수 없는 김장이다.
이 알타리 제이 때문에 하는 거잖아. 알타리 3단 샀는데 두 단인 것 같은데 잘 보라고 그랬더니 제이가 맞다고 그러더니 와보니까 이거 두 단밖에 없어.
알타리 석단값을 주고 두 단만 받아들고 와 제이는 윤에게 쿠사리를 많이 먹었다.
역세김이야. 이거 엄청 비싼 알타리다. 세 단 반 정도 왔어.
김장은 원래 시골 이모네서 해왔었는데 이제 이모도 힘든 나이가 되셔서 올해부터는 각자 김장을 하기로 했다.
우선
항상 봉지가 대답하잖아.
당연히 나는 재료 다듬기 담당이고 중요한 부분은 엄마가 담당한다. 고작 둘이 먹고 사는데 아직도 둘이 해결 못하는 것들이 있다.
빼세. 그냥 다. 다 얹어봐.
맛있네.
둘 다 김치 없어도 밥은 잘 먹는데 그래도 김치냉장고를 채우니 든든해졌다.
아니, 간이 되게 많네. 맛있어, 맛있어. 오.